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학교과서 육십팔, 육십구 쪽을 함께 공부해 봅시다. 먼저 일 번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네모 모양을 모두 찾아 색칠해 보세요. 여러분 밑에 모양이 몇 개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다섯 개가 있네요. 다섯 개 중에서 네모 모양은 첫 번째 거 네모 모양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럼 네모 모양을 골라서 선생님이 색칠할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네모 모양이 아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것도 네모 모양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것도 네모 모양이 아니에요. 마지막 거 보니까 네모 모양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러면 마지막 것도 색칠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됐나요? 그럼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이 번 문제 읽어봅시다. 그림에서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을 찾아 색연필로 따라 그리고 수를 세어보세요. 그러면 첫 번째 여러분, 우리 네모 모양 찾아야겠죠. 네모 모양. 그럼 네모 모양 찾아보자. 색연필로 따라 그리래요. 네모 모양은 선생님 여기서 발견했어요. 네모 모양 여기 하나 있고 또 있나? 어, 여기 또 있구나. 둘. 어, 여기 안에 문도 있네. 셋. 끝났죠, 여러분? 아, 아니라고요? 넷. 아, 네 개가 있구나. 하나, 둘, 셋, 넷. 그럼 네 개가 있다고 적어줄게요. 네 개. 그리고 나서 세모 모양을 해야겠네요. 세모 모양. 세모 모양은 선생님이 무슨 색으로 하냐면 초록색, 똑같이 초록색으로 해야겠다. 세모 모양 세어봅시다. 제일 위에 하나, 또 둘. 어, 이제 두 개 맞죠? 그럼 두 개라고 적을게요. 이. 마지막에 동그라미 모양 있죠? 동그라미 모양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모양 찾아봅시다. 동그라미 모양 하나, 둘, 셋. 그쵸? 그러면 동그라미 모양 세 개입니다. 자, 그리고 넘어갈게요, 여러분. 삼 번. 그려진 모양을 찾아 알맞게 이어보세요 라고 적혀 있어요. 여러분, 그림이 몇 개 있죠? 네, 세 개 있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네, 우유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풀이고요. 이거는 어, 세모나게 생긴 기둥이네요. 그러면 여기 그려진 모양이 뭐냐면 여기 앞에 보면요, 여러분, 여기 빨간 펜으로 여기 빨간 선이 있죠. 이렇게 빨간 선. 그죠? 이게 그려진 모양이에요. 빨간 색연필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있죠. 그러면 빨간 걸로 우리가 우유를 그었을 때, 우유 밑에를 그었을 때 밑에는 어떤 모양이 그려질까요? 네, 맞아요. 네모 모양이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빨간 펜으로 풀 밑에를 이렇게 그렸을 때 우리가 뒤에 어떤 모양이 그려질까요? 동그라미 모양이 그려질 거고요. 그다음에 여기를 그렸을 때는 뒤에 이렇게 생겼을 테니까 이렇게 세모 모양이 그려지겠죠. 이렇게 이어졌나요? 네, 그러면 육십팔 쪽으로 넘길게요. 자, 사 번입니다. 사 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어떤 모양의 부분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알맞게 이어보세요. 여러분, 어떤 부분인데 요렇게 둥글둥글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여기서 네모, 세모, 동그라미 중에서 어느 쪽으로 연결해야 될까요? 동그라미로 연결하면 되겠죠. 자, 오 번 넘어갈게요. 오 번 문제. 연수가, 아, 이 친구가 연수구나. 이야기하는 모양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하죠. 연수가 말하는 거 읽어봅시다. 뾰족한 곳이 세 군데 있어요. 여러분, 세 군데는 숫자로 몇을, 몇을 적으면 될까? 네, 삼을 적으면 되겠죠. 뾰족한 곳이 세 군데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렇게 여기 그림 있는 거, 여기 그림 보이죠? 여기 그림에서 손을 대고 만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 뾰족한 부분 하나, 둘, 셋, 넷. 아, 이건 네 군데니까 안 되구나. 여기도 하나, 둘, 셋. 아, 여기가 세 군데구나, 뾰족한 곳이. 그러면 정답은 여기가 뾰족한 곳이겠구나. 그럼 마지막으로 생긴 거 여러분, 여기, 여긴 뾰족한 거 있어요? 없죠. 동그라미는 뾰족한 곳이 없습니다. 자, 육 번 넘어가 봅시다. 아, 이거 재밌겠다, 여러분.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으로 동물의 얼굴을 완성해 보세요. 이 첫 번째 동물은 뭘까요? 토끼죠, 토끼. 토끼 선생님은 토끼 눈을 동그라미로 그려야겠다. 동그라미로 그리고, 그 다음에 토끼 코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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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로 그려야겠다. <laughs> 그 다음에 마지막에 토끼 입은 선생님은 토끼가 놀란 모습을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네모로 그려야겠다. 아, 토끼가 놀란 토끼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두 번째 거는 뭘까? 호랑이죠? 호랑이니까 선생님 눈은 세모로 그려야겠어.
음, 이거 약간 안 무서운데? 그 다음에 옆에도 세모로 그려야겠어. 네, 옆에도 코는 또 세모로 그리고요. 그 다음에 호랑이 화났기 때문에 눈썹을, 눈썹 있는 호랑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화난 눈썹 네모로 그리고, 아, 이건 약간 네모 삐뚤어졌네. 음, 그 다음에 입은 동그라미로 그릴게요. 자, 호랑이 됐나요? <laughs> 호랑이가 되게 착해 보이는데. 여러분들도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으로 동물의 얼굴을 완성해 보세요.